네, 공통수학 1의 시너지 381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정사각뿔이 있는데요. 일단 이 바닥에 있는 정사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가 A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한 변의 길이가 B인 똑같은 정사각뿔을 그려 넣었대요. 이때 여기 지금 내가 이름은 다 표시를 안 했는데 요 점이 F였거든. 근데 AF, 아이고, 초점이 안 맞네요. AF의 길이가 2였대. 이때 요 점부터 요 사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이 넓이의 제곱의 32배를 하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문제집이 있을 테니까 요거 문제집으로 문제를 좀 확인을 해보시고요. 쌤이 문제집이 없어. 그래서 자, 부피 합은 2루트 2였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정사각형, 정사각뿔 이거의 부피를 구하려면 일단 큰 요 도형의 부피를 구하려면 밑면의 넓이 A제곱의 높이를 알아야 되고요. 높이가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3분의 1배를 한 값이 부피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작은 정사각뿔의 부피를 구하려면 밑면의 넓이가 B제곱이었고요. 그리고 요거에 해당하는 높이를 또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3분의 1배를 했을 때 얘와 얘를 더한 값이 2루트 2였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높이를 알아내야 되겠죠? 그런데 이쪽으로 와서 해볼게요. 자, 지금 큰 정사각형이 있었다고 해보면 여기 바닥면은 정사각형이었고요. 여기도 정사각형이었어. 근데 여기 한 변의 길이가 A였고요. 여기도 A, 모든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뿔이었거든. 근데 위에 꼭지점 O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바닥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통과하게 될 겁니다. 그럼 바닥면을 볼까요? 바닥면에 있는 정사각형은 여기 AA고 요게 변의 길이가 루트 2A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린 여기의 길이는 이거의 반이겠지. 따라서 여기 하나는 2분의 루트 2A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단면을 좀 볼까요? 요런 삼각형의 단면을 보면 여기는 2분의 루트 2A고 여기의 길이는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어야 되는 거니까 A제곱에서 요변을 제곱한 4분의 2A제곱을 구하고 나서 루트를 씌워준 것이 높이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 요거 2분의 1A제곱이잖아요. 그럼 2분의 1A제곱의 루트가 될 거고요. 높이는 2분의 루트 2A겠구나. 그게 가장 큰 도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변의 길이가 A가 아니라 B였다고 했을 때 이 작은 도형의 높이는 2분의 루트 2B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찾은 다음에 아까 요 식으로 다시 와볼까요?
바닥면의 넓이가 a제곱이니까 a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방금 2분의 루트 2a였잖아요. 2분의 루트 2a에 3분의 1을 곱하고 또 밑면 b제곱에다가 2분의 루트 2b를 곱하고 3분의 1을 더한 값이 아까 부피의 합 2루트 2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러면 좌우변에 루트 2로 나눌게요. 루트 2, 루트 2, 루트 2 나누고요. 좌우변에 3배, 6배 합시다. 6배. 6배를 하면 2와 3, 2, 3이 다 없어지면서 여기는 6배에서 12가 되니까 남은 것만 써보면 A의 3승에 B의 3승의 합은 12가 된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하나를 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 AF의 길이가 2라는 거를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이냐. 여기가 2였다는 거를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와볼게요. 이쪽으로 와보면, 자, 원래는 큰 정삼각형이 있었어. 근데 여기가 B였다고 했고요. 여기가 A였다고 했고요. 여기가 정삼각형이니까 60도가 되는데 여기가 길이가 2인가 봐. 그러면 여기 점에서 수선의 발을 좀 내려봅시다. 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을 더듬어 보면 90, 60, 30도였을 때 2대 1대 루트 3의 B가 성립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전체가 A였고요. 여기는 B였으니까 여기의 길이는 A 빼기 B가 되는 거거든. 근데 2대 1이니까 요 변의 길이는 2분의 A 마이너스 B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의 높이는 2대 1대 루트 3이니까 2분의 A 빼기 B에다가 루트 3을 곱하는 길이가 되는 거거든. 써볼게. 2분의 A 빼기 B 루트 3, 그게 요 부분의 길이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2였대. 그 다음에 A에서 얘를 빼준 것이 여기의 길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A에서 2분의 A 빼기 B를 빼줄게요. 2분의 2A에서 A 빼고 B 더하는 거니까 여기의 길이는 2분의 A 더하기 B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다 완성했어요. 그러면 이제 제일 만만한 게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요 식을 좀 구해보겠습니다. 자, 밑변을 제곱하면 4분의 a제곱 2ab 더하기 b제곱이고요. 여기 제곱하면 4분의 a제곱의 3배, 루트 3을 제곱할 거니까 요렇게 되고요. 가운데 2ab인데 루트 3 제곱한 값을 정리해주면 요렇게 되겠죠.
그것이 오른쪽에 4가 됩니다. 좌우변에 4를 곱하면서 정리합시다. 4a제곱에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4ab. 요거 b제곱이랑 3b제곱 더하면 4b의 제곱이 16 이렇게 되네요. 좌우변을 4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ab, b의 제곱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두 가지식을 알았거든요. 아까 어디 갔냐? 여기 써놓은 거. a 3승, b의 3승이 12. a 3승, b의 3승 12에다가 요거 a제곱 쓸게요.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은 4. 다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 개의 식을 썼어요. 근데 우리 곱셈 공식 중에서 요거 있지 않니? A 더하기 b의 a의 제곱 빼기 ab 더하기 b의 제곱은 뭐다? a의 3승, b의 3승이다. 자, a의 3승, b의 3승이 12인 거예요. 그리고 이 식은 방금 구한 거 4였습니다. 그럼 a 더하기 b 곱하기 4가 12니까 좌우변을 4로 나누면 a 더하기 b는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게 뭐였냐면은 요 사각형의 넓이였거든요. 그러면 종이를 하나 가지고 와서 써볼게요. 여기 이 그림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여기 B의 길이랑 똑같아. 그리고 여기는 바닥면 A의 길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높이를 알아야 되는데 아까 높이 어디였었냐면 여기였어요. 여기. 2분의 A 빼기 B 루트 3. 여기 2분의 A 마이너스 B 루트 3이 요 사다리꼴의 높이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2분의 A 마이너스 B 루트 3. 자, 여기까지 됐단 말이야. 자, 우리가 방금 구해 놓은 거 A 더하기 B가 얼마였더라? 3이었네요. A 더하기 B가 3이고 A의 3승, B의 3승이 12라는 것까지 알아냈거든요. 자, 그러면 정신없다, 그치? 좀 문제가 길어가지고. 자, 그럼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사다리꼴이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게 요 도형의 전체 넓이 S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32 곱하기 S제곱을 구해야 되거든요. 자, A 더하기 B라는 거는 3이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 A-B도 필요하구나. 그걸 구해야겠죠? A-B를 제곱한 거랑 A 플러스 B 제곱한 거 비교할 건데 이거 비교하려면 또 AB도 필요하군요. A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4AB가 됩니다. 자, 요 식 두 개에서 AB를 구해 보겠습니다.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의 3승, B의 3승에 3 곱하기 AB, A 플러스 B거든요. 그러면 요거 3이니까 3의 3승 27에서 마이너스 12 해주면 15가 되고요.
3, 3, 9로 나눠야 되는 거니까 AB는 3분의 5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A 빼기 B 알아야 된단 말이야. A 더하기 B는 3이었어요. 제곱하면 9 곱하기 4 곱하기 AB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3분의 27에서 20을 빼는 거구나. 3분의 7이 나오네요. 근데 A 빼기 B의 제곱이 3분의 7인 거니까 A-B는 3분의 루트 21이 되겠죠. 루트 3분의 루트 7인 거니까. 자, A, B까지 다 구했습니다. 다 왔다. 자, 여기가 3이고요. 여기 다시 쓸게요. 3 곱하기 2분의 A 빼기 B. 여기 A 빼기 B가 3분의 루트 21이었습니다. 여기 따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3 곱하기 2분의 1 다 했어요. 자, 그럼 여기 3, 3 약분되고요. 분모 4, 분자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21이니까 3루트 7이 되겠습니다. 자, 다 했어요. 그런데 이 넓이 S를 제곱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제곱하고 32를 곱하는 거잖아요. 제곱하면 16분의 9 곱하기 7, 따라서 약분하면 2, 18 곱하기 7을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정답 126이 되겠습니다. 자, 엄청 힘든 과정이었지만 앞에서부터 천천히 한번 다시 영상 보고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